장예찬 최고보다도 더 지금 나와 있는 어느 정치인보다도 엄청난 그 날카롭게 지금 비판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민주당 노선 바꾸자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민주당의 정체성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서민과 중산층의 정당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저는 그거 버리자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것보다 더 센 수위가 어디 있어요.
근데 뭐 알겠는데 헤드라인으로 쓸만한 야마는
정체성 바꾸자고 하는 건데.
그렇지.
잘 안 뽑히네.
아, 이거 많이 해보셨네.
아까 한동훈 위워크 했잖아요.
저는 모든 초점이 어떻게 하면 야마를 뽑을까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한동훈 위역, 약해. 예. 아, 좀 많이 배우셔야 되겠네.
근데 발언 너무 세니까. 아, 저도 막말하면은 바로 뜰 수 있죠.
나는 막말 아니야. 징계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수위가, 단어 수위가.
아슬아슬한 수위를 지키잖아. 아슬아슬하게.
저는 내용 수위는 높고 단어는 격식이 있고.
아,
아니, 이 레드라인을 오가는 게 또 이 정치의 묘미 아닙니까?
선을 잘 타는 거.
그럼요.
임종석은 총선 출마 안 된다. 요 정도까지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조금 더 센 뭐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저는 뭐 그렇게 이제 뭐 인기 끌려고 그렇게 발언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소신대로 가기 때문에.
아, 네. 오늘 그럼 여선웅은 한동훈은 위워크, 곧 망할 기업이다.
네. 아, 까보면은 별거 없다.
요런 까보면 별거 없다.
네, 위워크를 까봤는데 별거 없어가지고 지금 파산 신청했잖아요.
예. 완전히 이제 부실한 회사였죠.
네, 알고 보니까.
예. 그리고 임종석은 총선 안 나와야 한다.
네. 그리고 그 민주당 86 운동권들은 코닥이다.
코닥? 아, 망한 회사들.
코닥 필름 있잖아요. 아니, 변화에 못 따라가가지고.
아, 변화에 못 따라가서.
디지털 카메라 나왔는데 계속 코닥 필름 유지해가지고 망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 비유면 별로
386, 예.
어렵다.
좋은 비유가 아니에요. 딱 들었을 때 아! 해야 되는 거지. 코닥 왜?
코닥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코닥 왜 망했는지 아시죠?
그러니까 누구나 알만한 이야기를 해야죠.
형 너무 그 기업 임원 정서에 아직 쩔어 있어.
예.
아니, 나는 그걸 사실은 여선은 IT 출신이다 어필하려고 조금 사람들이 공감 못하겠지만 제가 밀고 있는 거죠.
아, 코닥을.
아니, 이 IT적인 이야기를 사람들이 공감 못하겠지만.
예. 코닥 필름까지 붙이면 좀 날래나?
그렇게 할까요? 코닥 필름으로?
차라리 뭐 싸이월드다 이러면 우리가 확 와닿잖아.
싸이월드.
아닌가?
아니, 싸이월드는 그냥 잊혀진 거고, 코닥 필름은 이 변화를 하지 못해서
싸이월드 하면 그냥. 예.
알았어요.
스스로 혁신하지 못해가지고.
아무튼 저는 한동훈은 메시다.
예.
한동훈 메시.
한동훈은 메시, 한동훈은 위워크 두 개로 오늘 저희는 그냥 썸네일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왜? <laughs> 네.
아, 근데 전체적으로 좀 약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 그래도 뭐 두 분이 열심히 또 해주셨으니까.
다음 주에 이 자리에 딴 사람 앉아 있을 것 같은데. 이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laughs>
<laughs> 네, 다 했어요?
아, 네. 준비한 거 다 했습니다. 네, 네.
다 했어요. 오늘 준비한 얘기가 그렇게 많진 않았군요.
네.
위워크랑 하나 더 있어.
아, 하나 더 있다. 네. 제가 한동훈 저격수 한다고 그랬잖아요.
다해.
네.
제가 그 오늘 아침에 그 법무부 그 한동훈 장관 출장 내역 현황, 아니 정보공개 청구 요청하고
네. 네. 아, 밝혀냈어요?
아, 뭐야.
왔습니다.
아유,
밝히고 이야기하라고, 밝히고.
요청한 것까지.
아, 요청해가지고 발목 잡는 거죠.
아,
지금 박지원 대표가 계속, 아니, 그러니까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한동훈 장관 세금으로 전국 돌아다니지 마라, 선거운동이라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사실 제가 먼저 이야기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딱 발목을 잡으려고, 증거를
예, 예, 예.
근데 전임 장관보다 지방 행보 횟수 자체는 더 적어요.
잡으려고.
아,
이게 더 많이 다니거나 전임 장관이 안 갔던 곳을 가는 것은 거의 없어요.
음, 음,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전임 장관은 아무리 가도
아, 산업 현장 이런 데 가니까.
음.
사진 찍어달라 하고 사인해달라는 사람이 없는 거고, 한동훈 장관은 똑같은 데 가도 사진 찍어달라고 3시간 줄 서는 거예요. 그럼 이걸 뭐라 하는 건 한 장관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 줄 서달라고 하는 우리 시민들을 뭐라 하는 게 되는
아니,
시민 공격하냐?
거예요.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리고 산업 현장을 왜 갔느냐?
예.
이번 법무부의 주요 아젠다가 이민 규제 완화거든요.
예. 예.
지금 지방의 농촌이나 제조업 현장에는 외국인 노동자 없으면 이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법무부에서 담당하기 때문에 보려고 갔다는 명확한 명분이 있어요.
아, 음,
그게 명분이, 아니, 그게 명분인데 약간 약하다. 아니, 한 번 만났으면 됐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외국인 근로자 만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
이미 만났으니까.
아,
여선웅 우리 행정관님의 이런 트집 잡기나 민주당 일각의 트집 잡기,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한 장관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는 게 저는 되게 질척거리는 구여친 같아요.
예.
그냥 한동훈 장관 그냥
아, 이것도 <laughs> 문제 되겠는데요.
뭐라고?
<laughs>
열심히 질척거리는 구여친,
질척거리는 뭐라고? 못 들었어요. 구역?
질척거리는 옛날 여친.
구여친, 구남친,
아, 구여친? 네.
헤어진 예.
그냥 한동훈 장관이 일을 잘하는 거 보고 박수 쳐주고 뭔가 잘못하잖아요.
예.
명확하게 내용적으로.
아하.
그러면 뭐라 하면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걸 사사건건 트집 잡아가지고 엮으려고 하고 막 트집 잡는 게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게 아니죠.
아.
오히려 좀 더 없어 보인다 해야 되나? 이게 전반적으로 한 장관의 기세에 지금 다 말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이야기하면 진짜 한동훈 장관님 계속 이제 못할 거예요. 한동훈 장관님이 어제 대전 가가지고 나 시간 많다, 팬사인회 시간 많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니, 최근에 지금 가장 뉴스가 많이 소비되는 뉴스가 뭐냐면은 어떤 공무원이
음. 음. 음.
그 여성 공무원이 무슨 막 그 온라인에다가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란물 같은 거 올려가지고 굉장히 문제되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이거는 형 아주 잘못된 비유인 것 같아.
아니 공무원이 지금 개인 행동해가지고 문제, 왜?
거의 김용민급 비유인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어디 장관이 가서 현장에서 몰려든 시민들에게
김용민은 또 갑자기 나와.
아니, 개인 일정으로.
그 사인을 그거를 해주고, 아, 저는 시간 많아요, 시민분들이 더 바쁘죠라고 겸손하게 국민의 공복으로 이야기한 건데, 그거를 공무원 법방이랑 비교하는 거는 아, 이 형 실망이네.
아니야. 아니, 거기서 개인 사인을 받는 거랑,
너무 조급해 보인다
아, 좋다. 아, 좋다, 지금.
아니,
진짜.
좋아.
개인 사인을 받는 거랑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좋아.
공무원이
예.
이거 기사 내줘 봐봐.
자기 일 안 하고,
한동훈 사인은 공무원 법방이다.
아, 좋아.
여선웅
예.
좋아.
헤드라인 해줘 봐봐. 이거 바로 형도
아, 해주세요.
좋아요?
예.
당원권 정지 6개월이야.
이게 왜 당원권 정지야?
형도 다음 총선 출마 못 나와 이렇게 되면.
아, 이게 비유를 한 건데.
야, 어디 갖다 붙인 비유가 따로 있지.
예. 아니, 한동훈 장관이 개인 일정 하지 말아라.
그리고 장관은 정무직 공무원이에요.
됐어.
국민의 공복이고 그 정도 되면 시민들이 와서 사진 찍어달라 하는데 나
Yes. 좋았어. 아이고야.
아니죠.
바쁩니다 하고 쌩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낮은 자세로 하는 걸 딴 거에 비유하고 비판하면 몰라도 공무원 법방에 비유한 건 진짜
그래. 아, 진작에 이렇게 좀 싸우지.
법방이 뭐야?
아.
너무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음란 방송이 아니라 어쨌든 자기 공무원인데 일탈행위 한 거지.
그 음란 방송. 아, 정말. 아, 정말 이제 저는 이제
예.
야, 이렇게, 아, 처음부터 이렇게 좀 하시지.
아니, 말도 안 되는 비유를 하니까. 아, 이거
예.
아유, 말도 안 되지 않습니다. 예.
MC 어떻게 생각해요? 이게 공무원 법방이에요?
아니, 너무 좋아요, 지금. 행복합니다.
그게? 거기에
아니,
아, 나
비유될 만한 거예요?
뭐라고 하든 난 너무, 너무 좋아.
공무원 법방이라고 이야기 안 했는데 그 공무원처럼 그 공무원이 자기 업무 안 하고 다른 것 하는 게 문제다.
예. 예.
아니, 비유를 그래도 비유에는 정도가 있는 거예요.
이거야.
아, 좋아.
이게 뭐 비교야. 쓰레기보다 낫지.
이거는 이거는 암컷 수준의 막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 절대.
한동훈은 BJ 공무원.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을 한 거잖아, 지금.
이거는 앵커님 말하고, 아니, 나는 공무원이 자기 업무 안 하고 다른 짓 하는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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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비유를 하필 그걸 들었잖아요.
한동훈 장관이, 그러니까 그 비유로.
그러면은 그 한동훈 장관이 그 공무원이랑 똑같은 수준의 잘못을 했다는 거랑 똑같은 거지.
아니, 자기 일 안 하고 딴 거 했다.
정치는 표현의 예술이기 때문에 내용이 똑같아도 어떤 단어나 어떤 비유로 표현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안 하고 다른 거 했다. 네. 아니, 이게 어떻게 막말이야.
아, 좋습니다.
네.
야, 요거 막판에 뜨겁게 한번 붙었는데요.
네.
일단 그러니까 그 공무원이 마치 업무 시간에 다른 일을 한 것처럼 한동훈 장관도 그 공무원, 7급 공무원과 다를 바 하나 없다.
그렇죠. 아니, 하여튼 다른 것 한 것처럼 공무원이 다른 짓을 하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사퇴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거 해라. 네.
아, 여선웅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죠?
아니, 그냥 더 그냥 네, 이거 만약에 기사로 나가면 솔직히 말해서 선웅이 형이 발언이라서 크게 기사가 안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만약에 다른 민주당의 민형배나 김남국이 이 발언을 했으면 바로 또 징계가 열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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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진짜로.
아, 뭐,
아.
네, 네. 근데 형이 해서 다행이야.
아니, 그, 네.
그래, 여기서 묻힐 거야.
예.
다행이야, 형이 해서.
네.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기자분들이 지금 한번 고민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 제 워딩을 잘 써주세요. 제가 법방 저는 이런 표현을 안 했습니다. 네.
음란 방송이란 표현을 쓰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음당 방송을 한 것처럼. 네.
네, 네.
아, 그거는 뭐 다 녹화된 게 있으니까요.
아, 네, 네, 네.
예.
네, 네.
공무원이 딴짓하면 안 된다. 네.
네, 근데 예시가 그랬다는 거.
아, 네.
네, 네.
예시죠, 예시. 비유가 아니라. 네.
그 예시에 대해서 한번 JTBC 헤드라인으로 한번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선웅 의원님, 아, 메뉴 뭐 좋아하시죠?
유어크 대신 또 이걸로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밥 한번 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6개월 징계, 당원권 정지.
6개월 징계 봅니다. 6개월 당원권 정지. 네, 네, 네.
예. 그러면 총선 못 나가는 거죠.
아니, 장예찬 최고가
못 나가요. 못 나가면.
예.
공격해주면은 뭐 뜨기 때문에.
아, 괜찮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예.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제 만약에 여기에 민주당 의원이 계셨으면 페북에다가 이런 말을 들었다.
예.
아니, 해줘.
충격이다 할 텐데 선웅이야.
아니, 장예찬 최고가 페북에 한번 해줘. 여선웅이 오늘 한번 해줘.
<laughs> 선웅이.
네.
뭘 해야죠, 뭐 해야죠.
아니, 이 이야기를
예.
근데 뭐 그렇게까지 또 내가 형을 키워줘야 되나 싶은 마음이
똑같이 한번, 똑같은 급으로 한번 해줘. 네. 공격을 해주면은. 아니, 예,
아.
들어서.
아니.
<laughs> 네.
자, 그러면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마
네. JTBC에게 맡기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쯤 되면
네.
네.
기사들이.
네. 이건 기사가 근데 얼마 안 나도 굴욕이야. 이 정도 말을 했는데.
아, 근데 기사가 나는 게 좋아요, 안 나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나는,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표현을, 저는 공무원이 다른 것처럼 이렇게 한 건데, 이 단어를 뭐로 쓰느냐.
솔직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한동훈인가, 그, 뭐 이렇게 단어로 막 무슨 이렇게 약간,
예.
엮었어요.
아니, 엮었는데, 그러니까 엮었는데, 장예찬 최고한테 한번 이게 말리는 건가?
아, 이따 다시 봐, 다시 보게 해봐. <laughs> 엮었어.
또 이렇게 말린 것 같으세요?
약간 조금 긴장하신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네. 한번 써달라. 네, 페북에 한번 써달라. 여선웅 이런 말, 막말했다.
아, 좋습니다. 하여튼 내일 이쯤 되면 누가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 결판이 나겠죠. 네, 오늘 여선웅 행정관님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요.
네.
<laughs> 네, 우리 장예찬 최고위원. 아, 그걸 또 이렇게 거기서 잡아내셨어요.
네. 그럼요.
네.
네.
자, 과연 누구의 감이 맞을지 저희는 내일 한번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또 저희 방송에 오늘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선물 또 드려야 되니까요. 어떻게 좀 두 분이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자, 우리 장예찬 최고부터 하나.